음, 어깨가 한껏 치솟은 채로 인사드리는 박지선입니다. 아유, 뭐가 그렇게 좋아서 어깨가 한껏 올라갔냐고요? 아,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 제가 택시를 부른 것도 아니고요. 제가 버스를 불렀습니다. <laughs> 아니, 그럴 만한 능력이 되냐고요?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다 부를 수 있는 버스입니다. 자, 버스를 글쎄 제가 불렀더니 도착을 했는데 그 버스가 또 특별한 곳으로 데려다 준다지 뭐예요? 그 버스 정체 바로 나다다 부르면 갑니다. 소년 버스 제가 불렀어요. 예.
버스 부르셨나요?
어머, 제가 부른 버스 맞습니다.
네.
예. 아, 불렀더니 냉큼 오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우, 특별한 경험을 해보네요.
네.
이름하여 소년버스. 어떤 버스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소년버스는 광주를 방문하는 여행객들을 위해서 수요응답형, 즉 부르면 달려오는 시티투어 버스입니다.
오,
광주만의 특별한 시티투어 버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이 광주 관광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버스, 특별한 곳에 데려다 준다니까 우선 올라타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한번 안에도 궁금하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어머, 벌써부터 시원한 기운이 느껴지네. 어. 아우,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나 프라이빗하고 넓고 쾌적하고, 어머, 에어컨 시원한 것 좀 봐. 제가 이렇게 좋은 버스를 불렀나요? 아우, 한껏 기분이 좋아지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버스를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네, 올해 이천이십오 년 광주 방문의 해이고요.
네.
특히 한강 작가께서 작년에 노벨 문학상도 수상하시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사십오 주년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 저희가 이제 잘 살려서 광주만의 특별한 오월 소년, 어, 투어버스를 만들게 된 것이죠.
야, 이 특별한 건 뭐겠어요. 부르면 오고, 그리고 아주 의미 있는 장소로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데려다 준다는 거. 말 끝나기가 무섭게 어 이제 버스가 이동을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아니, 코스가 참 좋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코스가 어떻게 돼요?
네, 이 소년버스는 전남대학교 정문, 또 광주역, 효동초등학교, 또 구 전남도청, 또 구 적십자병원 등 이 오일팔의 주요 사적지들이 소년의 소년이 온다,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 소설에 등장을 하잖아요.
네. 네. 음.
그런 부분들을 우리 방문객들이 잘 경험하고 체험하실 수 있도록 코스를 구성을 했고, 더, 더불어서 또 오신 김에 양림동과 같은 우리 광주의 또 관광지도 둘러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좋아요. 코스가 완벽한데 차가 출발했으니까 안전벨트를 우선 차면서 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또 관광을 할 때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이니까 어, 딱 차고요. 야, 아니 코스가 정말 완벽하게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처음 광주를 방문하신 분들한테는 최고 좋은 코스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십육 일부터 운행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십육 일부터 삼십 일까지 십오 일간 운영을 하게 되는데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음.
이용하는 방법은 이제 종일권을 구매할 수도 있고 또 일회권을 구매할 수도 있는데 그 편의에 따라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광주 투어 어플에서 아주 간단하게 어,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을 딱 정하니까 이 버스가 이렇게 비리릭 하고 제 앞에 나타나 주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게 타지에서 오신 분들도 좋지만 특별히 여기 예, 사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아, 그럼요.
음.
우리 지역민들도 당연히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사실 이 소년의 길이라는 이제 상품, 관광 상품도 있는데 우리 지역민들도 한강 작가의 그 소년이 온다라는 그 소설 속에 등장하는 우리 오일팔 주요 사적지들을 네.
음. 맞아요. 지금 바로 옆에 보이는 어, 예, 광주 적십자병원도 이렇게 또 지나가면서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누구나 이 저렴한 비용으로 시티투어 버스를 특히 오월에 특화된 이 소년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부르면 내가 부르, 내가 있는 위치로 온다, 이런 경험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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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와 함께 특별한 이제 공간들을 순회할 수 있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네.
어, 인기가 들끓기 전에 빠르게 선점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용하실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오월 광주는 그 어느 해보다 의미 있는 한 달입니다. 그래서 남은 한 십여일 정도 남아 있는데요. 광주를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 또 지역민들께서도 이 소년버스 꼭 기억해 주시고 부르면 달려오는 시티투어 버스, 소년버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제가 지난 전야제 행사에 참석을 해보니까 정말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또 알려주시고 아주 손쉽고 간단하게 아주 또, 어, 시원하고 프라이빗하게 이 오월버스, 소년버스 부르셔가지고 의미 있는 오일팔 사적지 투어, 예, 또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는 이제 투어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저랑 우리 또, 어, 우리 관계자분과 천천히 이 사적지 둘러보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 의미 한번 되새기면서 다음 잠시 뒤에 제가 어디에 도착해 있는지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연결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봬요. 곧 민주광장이요.